자, 평촌고 십 번. 어, 지금 이거는 흔히 볼 수 있는 인수분해 문제잖아. 에이비씨가 삼각형의 세변일 때 무슨 삼각형인지 찾아내서 넓이 구하고 하는 그런 건데, 우선은 삼각형 에이비씨가의 넓이를 구하는 건데, 보통 이런 문제는 직각삼각형이거나 아니면 뭐 정삼각형이거나 뭔가 그런 게 많을 것 같아. 그래서 한번 볼게요. 우선 기본적으로 삼각형이기 때문에 A랑 B랑 C는 모두 다 양수라는 조건 가지고 있어야 되고, 그래서 뭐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절대로 영이 될 수 없는 거, 이런 거 가장 기본이지. 또 하나 삼각형에서 결정 조건 때문에 한 변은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작아야 되지. 그지? 그러니까 A는 B 더하기 C보다 작고 B는 A 더하기 C보다 작고 C도 A 더하기 B보다 작다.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베이스에 깔려 있는 거다. 자, 그럼 문제풀이 들어갈게요. 자, 우선 가부터 볼게. 가. 자, 가는 인수분해가 될 것 같네. 가는 뭐로 되지? 십하고 이로 되나요? 이렇게 마십하고 이, 일, 일. 이렇게 하면 딱 나오지. 그럼 여기서 B가 될 수 있는 건 십밖에 없는 거 알죠? 양수여야 되니까. 그럼 벌써 B가 나왔어. 그 다음에 나 조건은 단지 그냥 직각삼각형이라는 거네. C가 빗변인. 그럼 C가 이제 빗변인 직각삼각형이고, 그 다음에 이제 다조건을 이용해 보면 실질적인 무슨 관계식이 나올 것 같아. 자, 다조건을 보니까 는영이 있는데 나와 있는 식이 항이 여섯 개야. 그럼 얘를 이제 내림차순에서 인수분해 해보면 되겠지. 자, 그럼 이제 A에 대해서 내림차순 해볼게요. 그럼 A제곱의 계수가 B-C. 그 다음에 A의 계수는 음, 요거 두 개. 이렇게 두 개인데 그 두 개를 마이너스 A로 묶으면 얘가 B-C, B 더하기 C 합차 인수분해하면서 A로 묶이겠지? 마지막에 남는 거 두 개, 두 개 뭘까요? 요거? 마지막에 남는 거 A 없는 거 B제곱 C랑 C제곱 B. 그럼 얘를 뭐로 묶으면 돼? 비씨로 묶으면 되나? 음. 그럼 비씨로 묶으면 B-C에 비씨가 있고 는 영. 그럼 얘는 B-C 있고 나머지 A제곱 마이너스 B 더하기 씨에이 더하기 비씨. 그러니까 요거 X자 인수분해 하면 B-C에 A-B, A-C가 되지. 그러면은 얘가 영이거나 혹은 얘가 영이거나 혹은 얘가 영인 거야. 근데 아시다시피 우리 다 나조건에서 디귿이 빗변이니까 어, 아, 디귿이래. <laughs> C가 빗변이니까 어, 요거랑 요거는 만족하지 않겠죠. 그럼 요게 만족하겠지? 결론은 A랑 B랑 같은 직각 이등변이다. 그럼 넓이 나오겠죠. 이 길이가 팔로 똑같으니까.